안녕하세요, 네이처입니다. 오늘부터는 러쉬 듀얼 덱 레시피를 소개를 해보도록 하죠. 자, 기본적으로 오늘 소개할 덱은요, 가장 첫 번째로 주인공이 가지고 있는 이 마법사 세븐스 로드 매지션을 주축으로 한 마법사 카드와 그리고 이 루크가 가지고 있는 드래곤 덱을 합친 용법사 덱입니다. 현재 한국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굉장히 높은 덱 중에 하나고요. 자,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지요. 자, 덱 만들기로 와서요. 자, 우선은 다른 덱을 들고 와서 유가 스타트를 가지고 옵니다. 자, 그러면은 카드가 우선 이쪽으로 채워지게 되고요. 추가로 카드를 넣기 위해서 Y 버튼을 누르면은 네, 가지고 있는 카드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용법사에서 주축이 되는 몬스터는요, 어, 드래곤 덱에서 강력한 드라기아스 먼저 세 장을 넣어주시고요. 자, 근데 이 상태만 되더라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용법사가 완성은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법사 덱에다가 드라기아스 드래곤 세 마리를 집어넣은 것만으로 충분히 강력한 덱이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기본 카드들이 굉장히 많이 안 좋아요. 마법 함정은 상당히 쓸만하지만 반대로 몬스터들이 약한 효과를 가진 게 많기 때문에 자, 필요 없는 몬스터를 일단 하나씩 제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급 몬스터는 일단 필요가 없는 게 많으니까. 자, 그러면 하급 공격이 높은 천오백짜리 다크 소서리만 남게 되는 상황이고요. 드라기아스 같은 경우는 뭐 그렇다 치지만은 세븐스 로드 메이션의 경우에는 여기서 효과를 발동하기 위해서는 묘지에 여섯 종류의 몬스터가 각각 다 있어야 돼. 충분한 효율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빛, 어둠, 땅, 그리고 물, 바람, 불, 이렇게 총 여섯 가지의 속성은 균등히 잡히게 돼요. 자, 어디까지나 기본적으로 좀 얻기 쉬운 카드 위주로 쓰려고 했는데 음, 보시면 대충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세븐스 로드 메이션, 드라기아스 뭐 캠페인 코드로 한 장씩 추가로 얻을 수 있다고 하지만 한 장씩은 더 얻어야 되고, 하고나 이제 속닥이는 요정 세븐스 로드 메이지가 에스알이라 가지고 잘 안 나오는 편이긴 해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아예 없다 치고야. <laughs> 그래도 그나마 좀 만들기 쉬운 편이라서 야메룰러에는 뭐 대체 카드가 많다 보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자, 만들었습니다. 자, 우선 이게 만든 덱이 잘 굴러가는지 먼저 테스트를 먼저 해보죠.
デ ュエルの王になるのはこの俺だ。
레벨 오짜리 캐릭터와 싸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되도록이면 성공을 하는 게 좋거든요. 성공을 하시고요.
ルーク君の道路見せて。
俺とデュエルだ。
ラッシュデュエル。
ラッシュデュエル。先行、しょっぱなから全開でいくぜ。ドロー。モンスターをセット。
성공을, 성공을 못 잡으면 좀 아쉽긴 해요.
モンスターをセット。カードをセット。カードを伏せる。ターンエンドだぜ。
よ、ドローだよ。
아, 이거 드라기아스가 두 번 잡혔네. 뭐 의미는 없지만. 자, 우선은
モンスターを召喚するよ。
甘い。トラップカード発動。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거의 무시무시합니다.
魔法カード発動。
しまった。
역시 이걸, 이걸 이런 걸 주의해야 되겠네. 이런 걸.
モンスターを召喚するよ。モンスターをに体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ドラギアスの効果、ギアスチャージ。
なんだ。
さあバトルだ。連撃竜ドラギアスで攻撃。爆裂波動激光弾。
聞いてないぜ。
한 번 더 공격. 음,
効果によってもう一度攻撃。
아, 이거 세터퍼를 골랐네.
滅殺波動竜。ターンエンド。
별론데. 저런 건 묘지에 있으면 좀 불리하니까 오히려 저런 게 나중에 해야 되는데.
こっからドローだ。モンスターを召喚 だ。モンスターをに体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だ。
드라기아스인가요? 아, 역시
ギアスチャージ。ドラギアスはモンスターを破壊した時もう一度攻撃できる。カードを伏せる。
밀리겠는데? <laughs>
俺はターンエンド。
行くよ、ドロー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거든요. 서로 이 정령이 이천오백짜리. 이런 경우가 종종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단은
魔法カード発動。
なんだ。
열섬으로 상대의 함정을 파괴하자. 뭐죠? 아, 더 위험한 거구나.
魔法カード発動。
なんだ。
아, 이런. <laughs> 패망의 원인. 이게 이렇게 꼬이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이게 다섯 장의 카드가 연속으로 이제 나온 건데 골고루 카드가 나왔는데 이렇게 안 나온 경우도 조금씩 있거든요. 이런 경우를 좀 많이 주의해야 돼요. 여기서 어떻게 할 건가.
ま だ考えているのか。まだ考えているのか。一応にかい言ってみた。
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 <laughs> 一応僕もにかい行ってみたよ。モンスターをセットするよ。
그럼 일단 패를 좀 소모를 해보도록 하죠. 어차피
ドラギアスの効果、ギアスチャージ。
なんだ。
モンスターをに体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ヤメルーラの効果、勝利。
しまった。
モンスターを守備表示に。
패가 꼬였을 때는 이런 게 좀 더 좋은 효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ターンエンド。
상대방의 어드밴스 소환을 막아버리는
俺のターン、ドロー。
이런 거 좀 주의하긴 주의해야 돼요.
ギ アス チャージ。ドラギアスはモンスターを破壊した時もう一度攻撃できる。
만약에 상대방이 공격력 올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으면은
モンスターをセット。
위험하긴 하죠. 뭐 예를 들어서 잘 안 넣긴 하지만 산을 가지고 있다든지
モンスターをセット。
그럼 위험합니다.
俺はターンエンド。
不利でもドローだ。
아무것도 할 수 없었나 보군요. 아우, 굉장히 좋아요. 이런 걸 기다렸어.
モンスターを召喚するよ。
미스틱 딜러의 효과를
モンスター効果発動。
なんだ。
발동해서 패 한 장 버리고요. 드로우. <laughs> 참 가끔씩 느끼는 게 셔플이 됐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
モンスターをセットするよ。モンスターをに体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モンスターを攻撃表示に。モンスターを伏せるよ。ドラギアスの効果、ギアスチャージ。
어, 위험했어. 어, 위험해, 위험해. <laughs> 배틀이다.
オッケー、バトルだ。電撃竜ドラギアスで攻撃。爆裂波動激光弾。
여기선 야메룰러를 희생하자.
魔性ヤメルーラで攻撃。ヤメルーラがやられた。
ドラギアス。
効果によってもう一度攻撃。
전혀
滅殺波動。ターンエンド。
はああ、今日は悪魔はお休みか。くそ、ドローだ。カードをセット。劣勢だろうが問題ない。なぜなら勝つのはこの俺だからだ。ターンエンド。
行くよ、ドローだ。
이게 야메룰러의 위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까 전에 분명히 패에 상급이 있었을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다섯 개죠.
お前は俺の大友。考えることを許してやろう。
大友、モンスターを召喚するよ。
결국엔 또 상급 다 모였네.
あ、トラップカード発動。
아, 이런. 이 자리였구나. 이 자리는 소환했을 만한데.
モンスター効果発動。
なんだ
드라기어스를 버리고 상대 묘지에 있는 드라기어스, 드라기어스, 드라기어스 다시 되돌릴 수 있지. 다시 쓰렴. 이게 중요한 카드 중에 하나인 이유는 상대 묘지를 두 장 덱으로 되돌려가지고 뭐 덱을 꼬이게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은 묘지에서 서치도 불가능하게 하는,
モンスターの表示形式を変更するよ。
개인적으로 본인이 맞는 효과를 사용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モンスターをに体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ヤメルーラの効果、勝モンスターを守備表示に。
なんだ。
カードをセットするよ。
묘지에 마법사가 몇 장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분명히 마법사를 위주로 넣었긴데 드래곤이랑 전사죠. 몇 장 카드 안 되거든요. 이거 아홉 장, 이거 두 장, 총 열한 장. 나머지 몬스터
お前は俺の大友。
さあバトルだ。
考えることを許してやろう。
훨씬 많은데, 아 맞다, 효과 안 썼다.
電撃竜ドラ ギ アスで攻撃。爆裂波動ターンエンド。
強がってるだけかどうか見せてやるぜ。
그런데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법사가 잘 안 나와요.
ドロー。
이렇게 패가 꼬이면 이게 발동이 굉장히 힘들어지죠.
モンスターを召喚だ。モンスターの効果発動。
え、
아, 진작에 보내버렸어야 돼, 진짜.
俺のターンエンド。俺のターンエンドだ。
行くよ、ドローだよ。
상황을 굉장히 좋게 만들어줬군요.
モンスターを召喚するよ。
페이지를 소환.
モンスターをに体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モンスターを召喚するよ。
カードをセットするよ。カードをセットするよ。ドラギアスの効果、ギアスチャージ。
しまった。
セブンスロードマジシャンの効果、エレメンタルロード。
何？
오케이, 풀 삼천구백이 됐습니다.
こ のデュエルで僕は強くなる。いけ、セブンスロードマジシャン、セブンスマジック。
俺の中の悪魔が。
이럴 때 관통이 있었으면 굉장히 원턴킬이 가능했는데
連撃竜ドラギアスで攻撃。爆裂波動撃。
저도 가능하군요. <laughs>
このまま行くんだ。ダイレクトアタック。
マジか。
하급의 중요성.
ルーク君の道路、すっごいかっこよかったよ。
これがお前のスピリット。ルーク、感激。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이겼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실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온라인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ネイルがどんなデュエルを見せてくれるのかワクワクするよ。
その目に焼き付けてあげよう。摂理の先にあるものを。
ラッシュデュエル。
ラッシュデュエル。先行。それもまた摂理。私のターン、摂理のドロー。 モンスターを召喚。
초패가 별로 안 좋아. 어이구, 화덱이네.
カードをセット。このカードをセットしよう。このカードをセットしよう。ターンエンド。
行くよ、僕のターン、ドローだ。
불안한데. <laughs>
モンスターを召喚。
뭐가 있어.
モンスターを召喚。
어, 발동을 안 했어요.
モン スター効果
뭐가 있는데.
ほう。
発動。
아닌가? 망했네. 초반에 이렇게 들어오면 굉장히 망한 케이스라고 봅니다. 드로우 실패.
モンスターを召喚。
배틀이다 임마.
バトルするよ。行くよ、モンスターで攻撃。
想定の範囲内だ。
ダイレクトアタック。
まだまだだね。
どんどん行くよ、ダイレクトアタック。
バカ。
これで僕はターンエンド。
아, 저 뭐지? 뭘 세 장 깔아놨지?
まだ勝負はついていない。私のターン、ドロー。
분명히 풀이 있는 거 보니까 파덱인 것 같은데.
魔法カードを発動。
아역시.
そんな。
어, 좋아. 이런 건 좋아. 롭을 다시 후사를 롭을 다시 한국어로는 롭이라고 써있지.
モンスターを召喚。
오, 노. 나온다. 에, 갤런드가 나올라나?
モンス ターをに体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
게틀링이 나올라나? 게틀링이 아파요. 아, 에트랑제가 나왔네. 에트랑제 효과 지금 쓸 수가 없죠. 다행이네.
カードをセット。
무장이지. 하나 터져, 터져야겠다 무조건.
モンスターを召喚。
안돼, 내 메스틱 딜러. <laughs>
バトル。不変なる摂理のため、モンスターで攻撃。
노.
このくらいじゃひるまない。
絶対的な摂理の前にひれ伏すがいい。
ああ、びっくりした。
마함이 없어 망했습니다.
もう一気に行くよ、ドロー。
ターンエンドだ。
나왔다. 이런 걸 원했어요.
魔法カードを発動。
화 밝기 성 발동을 시켰어요.
モンスターを召喚。モンスター効果発動。
음, 비트를 뗀다 치면은 피닉스를 버려야겠네 일단. 안녕. 이걸 되돌린 이유는 화발기가 필드에 있을 때 두 장이죠. 어, 묘지에서 식물 두 장을 되돌려서 활동할 수 있어서 전부 다 수표시로 만들어버리는 무시무시한 카드입니다.
モンスターに体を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
근데 몰라, 아직은 뭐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モンスター効果発動。
ほう。
モンスターを召喚。
배틀이다.
このターンで決める。どんどん行くよ。モンスターで攻撃。
たわいもない。私のエースが。
근데 또 이렇게 되면 두 장이 돼버리니까
まだまだ終わりじゃないよ。モンスターで攻撃。
まだまだだね。
상대한테 화발기가 한 장 더 있으면은 또 발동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どんどん行くよ。
없나 보다.
ダイレクトアタック。
어, 아까 함정 파괴한 선택이 올바랐나 봐요.
まだまだだね。
다행이야.
これで僕はターンエンド。
決して摂理は変わらない。私のターン、摂理なるドロー。
이게 굉장히 상대의 중요한 턴입니다.
モンスターを召喚。
과연 뚫을 수 있을 것인가. 게틀링 나오면 망한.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 <laughs>
モンスター効果発動。
え
라이프가 없는데 효과를 썼다는 거는 뭐가 있어, 패 지금. 게틀링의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モンスターを召喚。
자, 게틀링이면은 상황 역전이 가능합니다. 과연. 과연.
モンスターをに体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
아, 역시. <laughs> 망했네.
モンスター効果発動。
안녕. 바이바이 드라기아스.
ええ
네. 풀 많이 넣더라 패. 아!
え
삼천 데미지.
このくらいじゃ。えー、何それ。
バトル。このままでは。ダイレクトアタック。
まずい。僕は諦めない。
まだ勝負はついていない。
まだまだ行くよ。
ターンエンド。
ドロー。
애매한데? 진짜 애매하게 나왔다.
魔法カードを発動。
ほう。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자, 묘지 일단 보자. 하나, 둘, 셋, 다섯 장이야. 다섯 장이면 아까 화 밝기는 안 돼도 화 되돌리기 발동할 수 있을 이게 발기가 있는데 분명히 되돌리기가 있었을 확률이
君 のロードとはそんなものかい。
있거든요.
僕のロードは必 ず開ける。
둘, 셋, 넷, 다섯.
モンスターを召喚。モンスター効果発動。
ほう。
와, 이거 망했는데.
カードをセット。カードをセット。
한번 써볼까 그래도?
魔法カードを発動。
뭐가 있긴 있는데 뭔지를 모르겠어. 아무튼.
このターンで決める。どんどん行くよ。モンスターで攻撃。
<laughs>
これで僕はターンエンド。
몬스터가 안 나와서 망했군요.
決して摂理は変わらない。摂理なるドロー。
이럴 때는 참 선택의 판단이 중요하죠. 그걸로 버리느냐, 소환용을 쓰느냐. 혹시나 해서 버려봤는데, 예. <laughs> 결국엔 필드가 비어버렸고.
フィールド魔法発動。
소불 발동.
モンスターを召喚。
어, 설마 게카로 라이프로 오백 깎냐? <laughs>
魔法カードを発動。
ええ、
가운데 파괴하면 큰일납니다. 근데 가운데 파괴할 확률이 없죠. 안돼! 스파크 커튼이네. 한 장이 더 있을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 지금 상대도 굉장히 고민일 거야. 라이프를 오백 깎느냐, 효과를 발동하기 위해서. 그냥 가느냐.
カードをセット。
그냥 가는 거.
モンスターをセット。
어드밴스 소환하나? 에트랑제가 나올 수도 있겠는데 과연.
何を考えているの？
このほとばしりを。モンスターをに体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
왔다. 게틀링을 하나 더 소환했네.
バトルだ。ダイレクトアタックだ。
まずい。うわ、勝負はまだまだこれからさ。
なかなかの腕前だ。
おも、うおー、ドローだ。
ターンエンド。
그냥 가면 이길 수는 있겠는데, 아, 과연.
モンスターを召喚。モンスターを召喚。モンスターに体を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
モンスターを召喚。行くぞセブンスロード、エレメンタルロー ド。
저게 화 밝히면은 안 통하고 되돌리기면은 안 돼! 매지컬 스트립은 지금 이 상황에서 중요한데. 배터리다.
行くよバトル。
아싸!
またいつか僕は君とラッシュデュエルがしたい。
やはりラッシュデュエルには大きな可能性がある。
성공했습니다. 상대방분도 굉장히 수고하셨고요. 급조된 덱이라도 쉽게 굴러갈 수 있다는 거는 네, 확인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용법사 덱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